녹화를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훈남님을 백육십 대 이제 지팬텀에서 뵙고 오랜만인데 벌써 또 백구십일까지 찍으셔서 <laughs> 일단 인터뷰를 잠깐 하러 왔습니다. 전화를 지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프로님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또 기훈남님 이렇게 오랜만에 또 <laughs>
아, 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참 오랜만인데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네네. 뭐 잘 지냈죠. 뭐 별일 없었고, 네, 꾸준히 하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네.
별일 없이 한결같이 하는 게 좋은 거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게임하면서 뭐 사람 사는 얘기 정도니까 부담 없이 또 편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기훈남님 워낙 또 유명하시고 방송을 안 하시지만 혹시나 모르는 분들 위해서 간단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priest 직업을 하고 있는 백구십일 레벨 방기훈남이라고 하고요. 네, 그 이전에 이제 백육십 레벨 때 장프로님 인터뷰 영상으로 유저분들께 인사를 드렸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저 관련된 상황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priest 기준으로 뒷지역 얘기는 빼고 지금의 리프레 어떤가, 지팬텀이랑 또 비교했을 때 사냥적인 부분으로 좀 말씀을 간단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어, 길드원분들이나 친구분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게 더 목적이라서, 그리고 이제 득템의 재미가 무엇보다 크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그쵸. 이제 크리븐 때문에.
그래서 priest 기준으로는 너무 좋은데 드랍 테이블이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조금 그 부분이 아쉬워요.
네네.
저는 이제 좌측 구인이 많이 힘들거든요. 뭐 다들 뭐 지원금이니 뭐니 하면서 과열이 많이 돼 있는 상황인데 인게임적으로 이제 서로 까만색을 잡고 싶을 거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구인 스트레스로 이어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현타가 오기도 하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쵸, 그쵸. 맞아요. 저도 이제 디코 보면은 거진 이제 검캔 쪽을 <laughs> 많이 가고 좌측은 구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게 좀 애로사항이 아닌가.
네.
그러면 지금 여기만 하고 계신 건가요?
네네.
불어점만 하고 계신 건가요? 다른 사냥터는 안 가시고?
네, 일단 불어전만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네, 실험했던 부분이 이제 물어전이 있고 검캔 영역이 있는데 경험치적으로 봤을 때 여기보다는 뛰어나지 못했어가지고 다음 용의 협곡 지역이 나오기 전까지는 불어전에 계속 상주해 있을 것 같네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불어전에 계속 계실 것 같고 아무래도 여기 리프레 지역 열리고 좀 실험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도 해보고 했는데 방기훈남님 기준으로 현재 사냥터 기준 정말 극효율, <laughs> 우리가 또 극효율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진짜 최고의 조합 파티 또 어떻게 짜는 게 좋을까? 예, 뭐 좌측부터 우측까지 좀 아시는 게 있다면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덴컷이 나는 저레벨 사냥터 지역이다 보니까 파밍의 의미가 아주 큰 사냥터이기 때문에 레벨의 의미도 크고요. 직업의 의미도 큰데 직업적으로만 봤을 때는 좌측 삼 선, 뭐 우측 삼 프, 그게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가장 좋은 조합일 거고, 뭐 그 사이사이에 격수를 낀다고 해도 뭐 일 층 허밋 정도?
음. 아. 음.
그 정도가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했을 때 제 레벨 기준으로 이제 고점 경험치는 뭐 육백만 플러스 이렇게 보여지.
오.
제 캐릭터 기준으로는 저는 이제 파티에 이제 시프마스터도 있고 이제 레인저도 있거든요. 그런 직업들을 끼면은 솔직히 말해서 경험치가 좀 곱창이 나요.
<laughs>
그렇지만 제가 지금 원하는 방향성은 지인분들이랑 저를 여태까지 도와줬던 지인분들이랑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게 가장 첫 번째 목적이어가지고 조금 아쉽더라도 같이 할 수 있어서 현재는 만족을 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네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지팬텀까지만 하더라도 효율을 우리 기훈남님이 참 많이 신경 썼는데 이제는 조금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아닌가.
네네. 아, 그때 제가 지팬텀을 만 이백 일 정도를 한 것 같아요.
아, 세상에나.
뭐 그 안에서 오 인 팟도 해보고 육 인 팟도 해보고 육 인 나무꾼의 그런 파티 형식도 오래 했었는데 마인드적으로 조금 지친 것 같아요.
네네.
효율, 효율만을 쫓아가다가 지쳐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혼테일 그 보스가 이제 출시 예정이잖아요.
음, 네네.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저 좀 정비하는 단계고, 제 캐릭터 기준으로 나중에 이제 용의 협곡이 나오면은 사 차 전직이 나오기 전에 삼 차 전직 단계에서 그 시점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
그때 가서 이제 지금 쉬어가는 단계니까 에너지를 비축했다가 그때 가서 효율을 좀 찾으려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네요. 개인적으로.
알겠습니다. 네네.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불어점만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뒷지역이 또 나올 거잖아요.
네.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제 리플의 전지역 개방 후 그 이후에 또 프리스트의 사냥터 포지션 또 어떻게 될까 혹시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혹시 미리 찾아보시거나 아시는 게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유프로님 구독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뭐 스켈레곤 스켈로스라는 몬스터가 있어요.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네네.
그게 최종 사냥터인데 두 가지 각을 보고 있는데 죽둥이라는 사냥터가 있고 남둥이라는 사냥터가 있어요.
네네.
죽둥에서 허밋이랑 저랑 고렙 둘이서 일 대일 하는 사냥 방식, 그거 아니면 남둥이라는 사냥터에서 층별로 네 개가 층이 돼 있는데 네 명의 최고레벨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파티 사냥을 하는 그 각을 보고 있는데, 아마 예상컨대 남둥 사 인 파티 초고레벨 네 명이 모였을 때가 경험치가 가장 잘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네네.
어차피 쟁컷 안 나는 사냥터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세야 될 것 같아서, 아무리 세봤자 삼 차 스킬이라 얼마나 많이, 많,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마리당 빵 경험치가 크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격수 기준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삼 차 스킬로 남둥 파사를 하면 그거 효율보다는 아마 블루 와이번에서 아니면 레드 와이번에서 그 썬콜이던 불독이던 메이지를 끼고 일 층에서 하드 캐리를 받는 격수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좋은 경험치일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삼 차 전직 단계에서 사냥을 한다면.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신고비니 뭐니 비용적으로 부담은 많이 되겠죠. 일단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뒤에 단계가 나온다면.
그러면 이어서 뒤에 뒷지역이 나온다 치고 또 사 차까지 나온다 하면 또 그 사 차에 대한 기대 완전히 또 틀려질 거란 말이죠.
네네.
지금 힐 사냥 하는 거랑 다르게. 또 사 차는 또 어떻게 좀 기대를 하고 계시는지.
그쵸. 이게 사 차 전직은 사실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나온다 나온다 하고 십이월 달 안에 나온다고 했는데 현재 기준으로 십이월 사일인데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
네네.
나와도 십이월 마지막 날 나오던지 뭐 연기가 됐다 하면서 뭐 일주일 미루던지.
아. <laughs> 예, 예.
게임 개발하시고 바쁘게 그런 노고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긴 한데 운영이 그런 식이라 소신 발언하자면 저는 이제 고레벨 priest다 보니까 제네 one kill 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제네 one kill을 내려면은 뭐 메이플 용사나 제네시스 삼십 북 요런 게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데 킨테일의 출시랑도 연관이 다 돼 있어서 좀 안 좋게 좀 부정적으로밖에 생각이 안 들고 제가 이백 레벨 찍을 때까지 one kill, 제네 one kill 사냥은 아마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사실 기대가 안 되고.
네네. 네네. 음. 아. 네네.
네.
아, 이해가 갑니다. 이해가 갑니다. 맞아요. 어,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가 저도 반기운남님보다는 레벨은 낮지만 초반부터 오픈하면서부터 즐기면서 이 패치에 대한 이 패턴 얘네가 공지를 하고 또 바로바로 또 내주지는 않았어요, 사실.
네.
그래서 저도 방송에서 많이 말해요. 좀 더 밀릴 것이다 라고 저도 소신발언하고 있는데 생각이 저랑 좀 비슷, 요거는 좀 맞물리는 것 같고요. 어, 그럼 이어서 사 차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은데 혹시나 모르시면은 답변 안 하셔도 돼요.
네네. 네.
근데 조금 내가 요거는 요렇게 생각한다 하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 그 옛날 본매에도 분명히 오린트 priest, 오린트 비숍이 있었을 겁니다.
네.
이제 나중에 우리가 사 차 나오고 제네시스 사냥을 하게 되면 힐 사냥은 사실 안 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luck이 필요가 없어질 것 같은데 이제 나중에 고렘 무기 있잖아요. 뭐 드래곤 무기 같은 거 그런 거를 뭐 가야 될지, 왜냐면 이제 매용이 어떻게 나오든 힐을 안 쓸 것 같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고렘 무기를 가야 할지 뭐 말아야 할지 priest 분들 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거 한번 여쭤봅니다.
아, 그게 이제 템 세팅이랑 연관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네.
뭐 노우를 껴서 오린트 법사를 만들던 아이템으로 럭을 낮춰가지고 올인트 형식으로 가던 간에 제가 보는 그 관점은 이제 다른 게임 스타크래프트로 치면은 사드론 빌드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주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많이들 물어보실 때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제 최대한 템포를 당기는 거죠.
네네.
메이플 용사 스텟 향상하는 그 스킬을 통해서 최대한 int를 높여가지고 최대한 빠른 레벨 구간에 제네시스 투 킬을 달성할 수 있는 빌드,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이, 예를 들면은 이브링즈나 피닉스 완드 같은 법사 무기들은 물량도 많이 풀려 있고 한마 일 단위로 다 줄 서 있는 아이템들이라 그런 거를 노리는 사람은 이제 어느 정도 감가 같은 거 생각해서 가격도 챙기고 이제 성능도 챙기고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사람들일 것 같고, 아싸리 고레벨 장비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 고레벨 장비를 끼면은 법사 기준으로는 방어구에서 이제 신발, 장갑, 한벌옷 이런 거에서 이제 보너스 스탯을 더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노리시는 분들이나 고레벨 장비를 통해서 또 가성비를 낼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 보너스 스탯을 활용해서 그런 분들이 이제 고레벨 장비를 원하는 것 같네요.
왜냐면 이제 고렘, 고레벨 장비가 이제 럭 제한이 높다 보니까 요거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이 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었거든요.
아, 그 럭은 근데 합으로 보면 돼서 럭이 높아도 이제 메이플 용사, 제가 옛매를 안 해보긴 했지만 제가 듣기로는 메이플 용사가 꺼지면 이제 무기 착용이 안 되는 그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 럭이 높아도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럭이 짝수가 유리한 거고 십 퍼센트는 상관이 없는데 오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일 때는 순 럭이 홀수가 되면은 버려지기 때문에 짝수로 맞춰가지고 메이플 용사가 꺼지면 무기가 벗겨지는 그 상태까지 세팅하면은 이제 고레벨 무기를 주문서가 적게 붙어 있더라도 충분히 활용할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아니, 너무 디테일하게 말해주셔가지고 답변이 잘 된 것 같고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지금 이제 백구십일이에요. 백구십일인데 priest만 하나 죽어라 하셨는데 앞으로 또 혹시 부캐 예정이 있으실까?
네. 아, 부캐는 일단은 이백 레벨을 완주했을 때 현실적인 시간이 허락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생각이 있고요. 라이트하게, 대신에 라이트하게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직업이 저는 사수거든요, 개인적으로.
라이트하게. 어.
노가다 목장갑 요런 공용템을 제가 구비를 해서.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예전에 저희가 백육십 대 제가 군장검사, <laughs> 군장검사를 해봤, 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요번 지금 백구십일인데 이번에도 한번 좀 가능할지, 또 시청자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유튜브니까 요런 보여지는 게 또 재밌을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준비해 봤는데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한데, 가능함에 앞서서 뭐 미리 말씀드릴 게 바뀐 게 없긴 해요.
아, 그래, 좋, 좋습니다.
<laughs> 하나도 바뀐 게 없긴 해요.
좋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한번 차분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화면 공유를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먼저 자쿠메 투구인데 이게 육십 퍼센트, 그때 이거 주문서 바를 당시에는 이제 십 퍼센트 주문서가 없었어요. 투구 체력.
아, 네네.
육십 퍼센트 주문서를 열 장 넣었는데 다섯 장밖에 안 발려서 결과적으로 백 퍼센트 떡작이랑 동일한, 어, 이거는 메이플 리프고, 요거는 귀걸이.
<laughs> 네.
백육십 대 인터뷰했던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삼십이 기고리, 지금은 서버에서 삼십오 기고리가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옛날 템 취급을 받는 그런 삼십이 크플링이고, 다음번에 이제 한벌옷 요거는 합 이십오인데 일단 나중에 그게 에이피 초기화가 한번 됐었잖아요.
어.
그 스왑을 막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 임시로 그냥 오버럭만 해결할 수 있는 옷으로 임시템으로 끼고 있고, 나중에 이거는 이제 메이플 용사나 뭐 혼테일의 목걸이 이런 거를 상옵을 먹는 그런 try를 해서 그런 걸 다 맞추면 이제 망토 포함해서 요거를 옷을 저만의 옷으로 커스텀을 할 예정이고요.
아. 네네.
나중에.
음, 네네, 이해가 갑니다.
네.